사무엘상 22장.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가매 그 형제와 아버지 온 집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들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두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이 다윗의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따라 헤렛 수풀이 이르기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나타나 함을 들으리라. 그때 사울이 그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세나무 아래로 앉았고 모든 신하들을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으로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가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나 내 아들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릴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 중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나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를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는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나이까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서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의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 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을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파와 종의 아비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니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친 것을 보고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니 왕이 신하들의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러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 날에 세마포 에봇을 입은 자 45명을 죽였고 제사장의 성읍 놋의 남녀와 아들과 젖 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 양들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에 하나가 피하였으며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 모든 사람 죽은 것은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있으라. 네 생명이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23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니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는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clears throat> 그일라로 내려가서 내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네 손을 넘기시라 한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이 가축을 끌어오니 다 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성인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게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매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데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에게 에워싸며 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기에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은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사람 여호와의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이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셨기에니까. 주의 종이 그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리이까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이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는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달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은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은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 광야의 산굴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아 찾되 하나님이 그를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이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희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는 내 마음 다음이 될 것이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이다. <clears throat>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연약하고 다윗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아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의 요새에 숨지 아니하나이까. 그러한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기를 내가 내려옵소서 그의 왕이 손에 넘길 것이 나의 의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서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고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그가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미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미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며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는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마하마 눈꽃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를 머무르니. 24장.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아가 돌아오매 어떠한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왕의 무리에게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돌아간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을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으로 넘기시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라. 이것이 그 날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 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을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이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아가 길을 가나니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아가 사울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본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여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으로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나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으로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 오늘 사실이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clears throat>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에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 왕을 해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인은 악인에게 난다 하였으니 내 손으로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았으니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리다. 그런즉 사람에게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의 왕의 손을 건지시기를 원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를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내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으로 넘겨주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 원수를 만나면 그의 평안히 가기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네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네 아버지의 입에서 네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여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